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꾸기입니다. 오늘은 2월의 운세를 간단하게 점쳐볼 건데요. 앞에 있는 4장의 이미지를 보시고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카드를 설명해드리자면 가장 왼쪽부터 아이스크림, 감자튀김, 아이스티, 우유입니다. 그럼 오늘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아이스크림 카드 해석할게요. 먼저 2월에는 시간이 아주 빠르게 흐른다고 느껴질 거예요. 도중에 빼도 박도 못하는 어떠한 상황을 마주하게 되실 수가 있어요. 직장인이시라면 생각지도 못한 업무를 떠안게 되는데 이게 조금 몸과 마음이 피곤하기는 한데 그러면서도 즐거운 쪽의 일이 될 것 같아요. 약간 신선하다? 재밌다? 라는 느낌이 들고요. 2월에는 그동안 내 마음속에만 품었던 무언가를 드디어 시작하게 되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아직은 그게 어떤 일인지 크게 감이 안 오실 텐데요. 새로운 장소로의 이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무언가를 배우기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질문자님의 인생에 꽤 중대하고 커다란 경험이 될 거라고 해요. 그동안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이고요. 처음에는 큰 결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질문자님 혼자서 스스로의 힘으로 무언가를 비로소 해볼 수 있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주변에서는 그렇게 열심히 도와줄 만한 사람이 있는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질문자님의 앞길을 막거나 해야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다시 말해 2월에는 한번 마음을 먹게 되면 그때부터는 약간 무르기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 돈을 이미 투자했다던가 아니면 시간을 써버려서 발을 빼기도 애매한 무언가를 하게 되실 건데요. 어쩔 수 없이 그대로 전진하지만 인생에 있어 중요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친한 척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본래 질문자님과 가까운 사이의 사람이라도 2월에는 뭔가 저 사람이 나에게 좀 척을 하는 것 같다. 아닌 척하고 모른 척하고 겉으로만 잘 지내는 관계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일적으로 만나거나 약간 공적으로 알게 되는 사람들도 왠지 모르게 2월 달에 만나는 사람들은 불투명한 느낌이 있어요. 뭔가 질문자님의 존재 자체가 그냥 필요해서 다가오는 느낌이지 진짜 친밀한 관계를 원해서 다가오는 느낌은 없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2월에는 사람을 조금 경계하시는 게 좋고, 연애에 있어서도 새로운 만남, 모르는 사람과의 만남 쪽으로는 별로 운이 좋지 않은 편이고요. 이미 알고 있는 사람 쪽에 가까운데 이게 꼭 누군가를 사귀고 연애하는 게 아니더라도 직장이나 또는 질문자님께서 속하신 어떤 조직, 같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부터 굉장히 달달한 기분 좋은 칭찬을 듣게 되실 것 같아요. 건너 건너 질문자님에 대한 이야기가 돌게 될 것 같거든요. 예컨대 질문자님이라는 사람 좀 괜찮더라, 친하게 지내고 싶다, 알고 싶다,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들려오는 얘기가 있을 것 같고, 질문자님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상대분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미 질문자님께서 누군가 마음에 두고 있고 관심을 갖고 있는 분이 있으시다면 그때는 먼저 나서지 말고 지켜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뭔가 느낌을 받더라도 아직은 타이밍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섣불리 나섰다가 이도 저도 아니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무르익은 다음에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금전 쪽에 있어서는 2월 달에는 돈을 조금 쓰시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쓰는 돈은 그냥 허투루 나가는 돈이 아니거든요. 내가 뭐 사고 싶어서 사고 투자하고 싶어서 하는 거라도 나름의 이유가 있다면 쓸 때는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비워져야 또 채워지는 게 있거든요. 저절로 들어오는 돈이 있기 때문에 너무 아끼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전반적으로 2월에는 뭔가 커다란 성과를 보는 부분은 약할 수가 있어요. 마음도 흔들리고 뭔가 달라질 것 같은데 왜 달라지는 게 없나 싶을 수 있는데 새로운 기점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의 느낌이 있어요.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동안 조금 멈춰 있었다면 이제는 시동을 걸고 빠르게 나아갈 수 있는 시기이고, 그동안 정체되어 있었다면 이제는 모든 것들이 좀 빠른 속도로 변화하게 되는 시작점에 있는 달이 2월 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을 배우게 되는 달이고, 사람들로부터 건너 건너서 좋은 이야기를 듣는 시기이기 때문에 돈을 좀 쓰게 되더라도 과감하게 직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동하시는 거 좋고요. 이직하시는 거, 이사하시는 거 다 좋습니다.
연애는 누군가를 만나기에는 조금 약하지만 미묘한 감정, 서로 간의 호감 같은 것들을 느끼게 되는 사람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건 새로운 사람이 아니라 기존에 알고 계셨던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첫 번째 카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감자튀김 카드 해석할게요. 먼저 2월에는 괜히 마음이 싱숭생숭해지거든요. 허무하고 공허하고 인생에 낙도 없는 것 같고 하는 일이 없어서 심심한 게 아니라 그 와중에도 계속 뭔가 질문자님이 해야 되는 것들이 주어져 있고 뭔가 내 인생에 답을 찾지 못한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실 수가 있는데요. 괜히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도 공연히 겁을 먹게 되거나 되게 사소한 문제에 사소한 고민인데도 몇 날 며칠을 끙끙 싸매게 되실 수가 있어요. 요 카드는 사람들 앞에 나서게 되는 카드거든요. 질문자님이 원하든 원치 않든 지금 만나는 사람들보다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 또는 원치 않는 책임 같은 것들이 주어지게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일적으로 업무를 맡는 것도 있겠지만 주변에 친한 사람들의 부탁이나 기대 같은 것들을 받게 되실 수가 있는데 괜히 내가 좋은 일 해주고 나서도 나중에 뒷얘기 나오는 것들 정말 싫지만 그래도 2월에는 어쩔 수 없이 사람들 앞에 조금 나서게 되는 것들이 있고 그렇게 나설수록 더 잘 풀리는 운세예요. 심지어는 질문자님께서 잘 하지 못한다고 생각했던 일들도 2월 달에는 조금 배우게 될 기회가 주어지거나 또는 원치 않게 다른 사람들이 다 미루게 되면서 나서게 되는 것처럼 책임을 부여받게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잘 모르는 일이라도 이때는 계속 계속 받아서 해보는 게 좋거든요. 나에 대한 이러쿵저러쿵 뒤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있어도 괜찮아요. 정면 돌파하시는 게 답이고 2월에는 참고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예컨대 누군가의 연락을 기다리고 계셨다면 그냥 먼저 하시는 게 훨씬 더 잘 될 가능성이 높고요. 혼자 공부를 하시거나 또는 혼자 하는 일을 하고 계신다면 내가 이 정도까지 하는 건 오버 아닌가 싶을 정도로 과하게 준비하시면 더 좋고요. 주변 사람들한테 자꾸자꾸만 나 이런 거 준비하고 있어 라는 소문을 내면 내실수록 구설수도 약간은 붙게 되지만 구설수가 붙을수록 횡재수도 같이 들어와요. 프리랜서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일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분들은 여기저기에 내가 뭘 잘하고 뭘 원하는지를 많이 소문내실수록 좋아요. 소개팅이나 짝사랑 같은 경우에도 2월 달에는 겸손한 것보다는 자기 자랑, 자기 PR 많이 하실수록 좋고요. 갑자기 사람들이 질문자님에게 뭔가 주목을 한다거나 괜히 질문자님의 안부를 묻는 연락이 오게 될 거거든요. 그때 일단 회피하지 마시고 싫은 연락이라도 일단 조금씩 받아주시면 나중에 도움받을 일이 분명히 생길 것 같아요. 근데 이직이나 진로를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당분간은 답답해도 지금 계시는 곳에서 버티시는 게 좋아요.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하거든요. 그럼 그때가 언제 오는 건가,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닌가 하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고 짝수달은 좀 위험해요. 대신에 홀수달로 넘어가면서 무언가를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단기간에 몰아쳐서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것들이라면 상관이 없는데 지속적으로 오래 끌고 가야 되는 것들이라면 2월에는 성과가 좀 약할 수 있다. 대신에 3월 달부터는 뭔가 조금씩 된다? 라는 느낌을 받게 되실 거예요. 연애의 운을 보면 어쩔 수 없는 만남을 하게 된다? 이런 카드가 있거든요. 이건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내가 정말 원하지 않았던 사람과의 만남, 예컨대 과거에 만났던 이성이나 내가 원하지 않는데 저 사람은 날 좋아하는 그런 관계의 사람과의 연락이 닿을 수가 있다. 두 번째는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누가 소개를 받아보라거나 아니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는 장소에 가야만 하는 뭔가 의무적인 만남을 갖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2월 달에는 정면 돌파하시는 게 좋아요. 차라리. 결정은 물론 질문자님께서 하시는 거지만 카드에서는 그 원하지 않았던 만남이 생각보다는 좋은 만남이 될 수 있다. 괜찮은 상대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뭔가 도움을 받을 게 있다거나 배울 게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죠. 따라서 내가 만나기 싫었던 사람이 생각보다는 나에게 위로가 되는 존재가 될 수 있고 내가 좋아하고 잘 지낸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약간 나에게 등을 돌린다? 나에게 소홀하다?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될 수 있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반전을 겪게 되는 시기? 의외의 만남들이 자주 이어지는 시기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과 시간을 보내게 되실 것 같아요. 2월에는 질문자님이 그동안 유지해왔던 인간관계나 어떤 일들 또는 업무 패턴 같은 것들이 급격하게 변화된다는 느낌을 받게 되실 거고요. 기대도 안 했던 사람으로부터 위안을 받게 되는 달이다. 근데 마음속은 전반적으로 조금 답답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딱히 재밌는 일도 없는 것 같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 자체도 사실 그렇게 흥미롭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2월 달에는 질문자님이 원하든 원치 않든 사람들 사이에서 튀게 되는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기왕에 내가 평소에 좀 오버하는 것 같아서 안 했던 행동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2월 달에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짝수달을 지나서 홀수달이 되면서 조금씩 재밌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할 거고요. 이직이나 이사나 진로 변경 같은 것들은 3월 달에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3월을 놓치거나 또는 3월에 만족할 만한 곳에서 제안이 오지 않는다면 4월에는 또다시 준비를 조금 하시고 5월 달에 다시 움직이시는 것이 길합니다. 더 수월하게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거예요. 연애운은 기존에 알던 사람이랑은 별로 좋지 않고요. 차라리 내가 잘 몰랐던 사람, 얼굴만 알고 있었던 사람과의 인연이 조금 더 있습니다. 만남으로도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위안을 받는 카드가 나왔으니까요. 만약에 의외의 사람으로부터 연락이 오게 된다면 한 번쯤 실제로 얼굴을 보시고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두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세 번째 아이스티 카드 해석할게요. 2월에는 이렇게 먹구름이 낀 것처럼 약간은 답답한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어딘가에 묶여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보이지 않는 어떤 압박감이나 부담감 또는 사회적인 시선 같은 것들이 질문자님을 자유롭게 하지 못한다. 그러면서도 붕괴되는 카드가 같이 나왔다는 것은 약간의 소소한 일탈을 하게 된다는 걸 의미해요. 뭐 커다란 변화는 아니지만 지금 계시는 곳에서 조금 장소를 옮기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일상생활과 가까운 부분들, 나의 사적이고 개인적인 부분들에 조금씩 변화를 주게 될 수 있는 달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리프레시 된다. 내가 그동안 새장 속에 갇혀있는 새 같았다면 2월 달에는 약간 반항아처럼 안 해본 것도 하고 그냥 될 대로 되라 이런 심정도 들기도 하고요. 평소에 하고 싶은 말들을 참고 있었다면 2월 달에는 나도 모르게 좀 말이 술술술 나오게 되고 조금 반항적으로 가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약간 지금까지는 하시는 일에 집중을 못하고 마음이 붕 떠 있었다면 2월 달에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간 것처럼 의지도 좀 생기고요. 활력도 조금 돌아오게 되고 무엇보다도 나만이 가질 수 있는 무언가가 생기게 될 것 같아요.
이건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싱글이시라면 연애를 하게 된다는 의미죠. 두 번째는 내가 쥐고 버틸 수 있게 해줄 만한 돈이 들어온다는 거고, 세 번째는 경험, 온전히 몰입할 수 있을 만한 뭔가를 만나게 되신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온전히 나의 소유가 되는 뭔가를 가지게 되실 거고요. 그게 질문자님의 인생의 중심을 잡아주는 기둥 같은 역할과 활력소의 역할을 둘 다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시는 일에 대한 스트레스나 부담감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계속 억지로 무언가를 해오셨고 앞으로도 해야 되는 상황이시라면 전보다는 그렇게 힘들지 않다는 느낌을 받게 되실 거예요. 비유하자면 어부가 그물을 던졌는데 그동안은 뭐가 걸리는 게 없고 힘만 들었다면 이제는 조금씩 뭐가 걸리기 시작하고 그 물고기가 정말 내가 잡은 물고기, 나의 물고기가 되는 거죠. 그렇게 2월에는 소정의 성과를 조금씩 얻게 되실 것 같고 사람을 얻는 운도 좋고요. 정신을 몰두할 수 있을 만한 뭔가를 찾게 되실 거예요. 질문자님의 눈에 어떠한 존재가 갑자기 확 들어오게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나 2월 달에 만나게 되는 인연은 친구든 연인이든 간에 짧은 인연으로 끝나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다소 아쉬움이 남는 관계다. 그리고 가족이랑 지금 같이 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믿었던 가족이 나에게 거짓말을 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선의의 거짓말일 수도 있고 정말 사소한 거짓말일 수도 있는데 별거 아닌 거라도 질문자님에게는 되게 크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된다, 실망하게 된다 이런 카드가 있고, 금전운에 대해서는 협상에 대한 운세가 좋아요. 그래서 뭔가를 파시거나 사시거나 상대와의 거래 관계에 놓이게 되신다면 무조건 기다리시는 게 좋습니다. 흐름이 질문자님 쪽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흥정이나 협상 같은 것들을 하시면 결국에는 질문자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 있을 거다. 지고 들어가지 마시고 뻔뻔하게 나가셔도 좋을 만큼 거래에 대한 운들이 괜찮습니다. 취직이나 직장, 사업에 관한 운들 다 전반적으로 좋아요. 어부의 그물에 고기가 슬슬슬 들어오는 것처럼 뭔가 연애에도 흥미가 생기고 하시는 일에도 재미가 조금씩 붙게 되실 거예요. 특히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질문자님만의 방식, 질문자님의 스타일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되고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면서 흥미를 조금씩 조금씩 느끼게 될 거고, 만약에 이직을 하시거나 진로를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의 경우에도 여기저기 미끼를 던져두면 미끼를 물고 연락이 올 만한 곳들이 있어 보여요. 그렇게 2월 달에는 마음이 조금씩 편해지기 시작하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도 별거 하지 않았는데도 사람이 되게 생기 있고 훨씬 편해 보이는 게 있거든요.
아무래도 사람들이 보기에 아, 쟤 요즘 뭘 해도 좀 되네 이런 식으로 약간 매력적으로 보이게 되는 부분도 있고요. 질문자님의 자존감도 조금 올라가게 될 건데 다만 싱글이신 분들은 이때 하시는 연애는 조금 불같은 연애, 짧은 연애, 짧은 만남을 가지게 되실 수도 있을 거다. 그동안 조금 지쳐 있으셨다면 2월 달에는 좀씩 체력도 회복되고 의지도 생기게 되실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번째 우유 카드 해석할게요. 우선 2월에는 날씨도 조금씩 따뜻해지고 하시는 일도 그렇게 바쁘지 않게 되면서 마음이 방방 떠오르는 시기예요. 그래서 괜히 원래 하시던 일 말고 별로 필요하지도 않은 일도 해보고 싶고 갑자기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기도 하고요. 평소에는 별 관심도 없던 것들인데 갑자기 배워보고 싶다거나 여러 가지 호기심들이 생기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 뭔가 내가 갑자기 무언가를 하거나 변경하거나 어디론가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근데도 2월 달에는 준비 없이 뭔가를 하게 되실 거예요. 뭔가 충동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있고 그 일들이 생각보다는 더 큰 깊은 만족을 가져다 줄 것 같거든요. 다시 말해 2월에는 준비 없이 뭔가에 뛰어들어도 잘 되는 달이에요. 할까 말까 고민했던 문제도 2월 달에는 갑자기 지르게 되는 면이 있고요. 근데 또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주변에 큰 유세라기보다는 소소하게 자랑할 거리가 생기게 될 거예요. 질문자님뿐만 아니라 질문자님 주변에서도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게 됩니다. 여러모로 기분도 좋고 가슴도 들뜨고 설레고 약간 흥분 상태로 한 달을 보내게 되실 거예요. 일단 마음이 가벼워지고요. 생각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고 특히나 사람들 사이에 그동안 좀 엮여 있었다, 묶여 있었다면 이제는 좀 자유로워질 수 있는 시기? 약간 분리될 수 있는 시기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내가 그동안 친구들과의 만남이 너무 부담스러웠다, 또는 가족들이랑 보내는 시간이 너무 힘들었다 라고 생각하셨다면 비로소 혼자 떨어져서 생각도 정리할 수 있고 쉴 수 있을 만한 그런 기회가 오게 될 것 같아요. 길지 않더라도 한 번 정도의 휴식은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달에는 어디로 이동하시는 것에 대한 운도 있어서요. 갑자기 하시는 일이 좀 변경되거나 단순히 어떤 직장 내에서 보직이 바뀐다든가 자리가 바뀐다거나 같이 일하는 사람, 그런 소소한 변화들이 찾아오게 되고요. 잠시 무언가를 정지하고 떠나서 쉴 수 있을 만한 기회들이 들어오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애에 있어서는 기존에 알던 사람보다는 새로운 사람이랑 가능성이 좀 더 높은데, 왜냐하면 이때는 그냥 조금 잘해주는 사람한테도 호감이 자꾸만 가게 돼요. 그냥 친하지 않았던 사람인데 의외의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또 설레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모르는 사이였는데 처음 만난 사람이거나 또는 친하지 않은 사람에게 강렬한 끌림을 느끼게 되는데 그 사람이 질문자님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은 질문자님이 눈치를 보거나 불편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하나 주의하셔야 할 점은 기존에 내가 갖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나의 직장이나 또는 내가 이미 사귀고 있는 사람, 가족들, 내가 이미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에게 소홀해질 수가 있어요. 괜히 다른 쪽으로 눈길이 가게 되거든요. 연인이 있으신 분들은 상대분이 질문자님에게 다소 서운함을 느낄 수 있다. 이런 점은 조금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금전에 있어서는 생필품 같은 것에 돈을 쓰기보다는 나의 외적인 거 또는 겉으로 봤을 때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좋은 거, 사치와 관련된 것들에 투자를 좀 하게 되실 수가 있어요. 근데 2월 달에는 그런 사치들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여유가 되신다면 머리를 하거나 또는 피부 관리를 받거나 옷을 사거나 하는 것들에 투자를 좀 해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3월부터 들어오는 이성에 대한 운들이 되게 좋거든요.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의 접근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인기가 올라간다는 느낌이 있어요. 2월 달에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2월 달에는 전반적으로 좀 풀어줘도 괜찮아요. 자유로운 쪽으로 가게 될 거고요. 그동안 마음고생을 좀 하셨는데 2월에는 거저 얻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보너스판 같은? 이제는 좀 사회 구성원으로서 질문자님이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알아주는 사람도 생기고 질문자님의 존재도 분명히 드러나게 될 거고요. 나뿐만 아니라 가족들한테 드리우는 복도 좋은 달이기 때문에 2월의 운은 정말 최상의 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만 이 시기에는 나도 좋고 친구들도 좋고 주변 사람들 다 좋은 일 생기지만 굳이 붙어있을 필요는 없다. 분리되어 있는 게 좋고 조금 서로 간의 생각이 다르더라도 불필요하게 언쟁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들도 조금 참는 게 훨씬 좋아요.
아무튼 2월에는 엉뚱한 생각도 현실로 만들어주는 달이에요. 그래서 내가 좀 준비가 안 됐다거나 또는 두렵다, 가능성이 없다 라고 해서 잡을 수 있는 무언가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연애는 기존에 알던 사람보다 처음에 만난 사람, 그리고 약간 질문자님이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과의 인연이 좋습니다. 그리고 3월이 되면서 이성에 대한 인기가 정점에 오르기 때문에 2월 달에는 외적인 것들에 좀 투자를 해보셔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네 번째 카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